이 툰은 강이 toys r a h i m e 어졌습니다 앞에서 찾 오� هي by 이 I n e e meds! gonna be e r here. g o d to go. y o u n n a be o v e h e u g a be h t h e y h e r s t h i n e d a n w think n h e r e Hey! h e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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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e Hey! Hey! h e Hey! Hey! h Hey! Hey! h e Hey! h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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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y h Hey! Hey! h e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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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아, 근데 행여사인데 왜, 그, 아, 이게, 시작할 때, 폭파형 탄약을 줄 때도 있고, 안줄 때도 있네요? 이거 왜 그러지? 폭발탄 약그 동료 살때 그거 아니에요? 동료 살 때? 에? 동료 살리면 은 폭발탄 같이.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말고, 게임 시작할 때, 폭발형 탄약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 이따가 아, 계속 아, 주다. 이따 계속 주다가 이건 또안 주지. Run. <laughs> 달려! 달려! 어! 달려! 어, 투브리다. 뭐야? 띄어 뛰어뛰어 띠어 빨리, 빨리, 빨리빨리빨리 빨리, 띠어 빨리, 띠문띠문야아야어 문. 어 띠어 띠아 띠어 띠닫띠야 띠어 버튼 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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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よか,かった。 <laughs> 불, 불, 불 귀엽다. 불 귀엽다. 불 귀엽다. 불이 그, 곰 같다, 곰. 철창이가 지금 곰 같다. <laughs> 백초 나왔어요. 백초. Holy shit. 개나는... 연막도 없어요. 얘네 그냥. <놀람> 그냥 가세요. 아났어저차 여기는 지나가는 타이 어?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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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뒤에 살아나는구나 어... 아, 이거 못누데 이거? 이제 죽어야 된다 제가 와야, 와야 돼요 네. 네. 아, 못 어, 눌러요 빨리 가, 문... <laughs> 빨리 가 아, 뭐 문닫혀갖고못 들어와요 이거 제제가저 사람 죽어야 돼

야, 살리면 안 된다! 아, 살리고 빨리 죽이려구요? 아, 야, 살리면 안 된다고 진행이 안 되잖아, 야. 아, 나 진짜. 에이. 그렇지, 죽어. 가자. 가자. 저, 저, 저. 가자. 에? 살았어요? 네저 죽을게요. 예. Asuka, Somebody shut up the screamer. <coughs> I need help. Shit, they're coming. Somebody, help. Somebody shut up the screamer. I need help. We can't stay here. Ah, <laughs> <laughs> 여기 저.

왜냐면 그래, 빨리 먹으면 춥을래. 엄청 안 보라 캤는데, 아씨 누르니까 금방 금방 먹어지는데? 홍철이 홍철이 홍철왜 아무도 안 먹지? 아사히 안 먹었어요? 저 누웠어요. 앞에 홍철이 안 먹고 왔어요. 아, 튀겨냈다. 아왜냐고내앞가 아이씨 총고있는데 아아 내 떠올라 불불 아! 또 놨어 와 홀리 셋 이러면서 이제 럭크 힐 있어? 얘네 과연 버틸수 있을 것가버텨가버 버텨시키나? 니가 못텨시키나 버텨시키나? 니가 버텨 就这疯子，我子了吧？拉奥德赛，比你尼埃。 0 초. 어, 뒤에 포탑 맞네요. 포터. 그... 네. 자동 포터 인가 아니 자동 포이야 철사. 철사에 어디 있지? 에이, 앞에서 앞에. Sorry, I c 곰소리 o Go. s 곰 r r y d o c u m e n 이 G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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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자 Go. Go. 저기 탄약 있는중 중앙에서 태어이것 같은데요? 이는 중앙에서 탈행이는 서이는에이는중어에서탈어이어중앙어서어에서에서에서 탈행이는 중안죽 뭘? 오! 가려워라! 아! 아 뭐야? <laughs> 와씨 뭐이 이런 뭐 편한 상황에서 <laughs> <laughs> 아 인더셀 <윤도 웃음> 응야 by grid in p 아아 근데 봐. 벌어 뭐야? 아이 찾아가다 주고 싸 쓰는 거 같아. 진 석궁은 석궁은 저기 철조망 뒤에 있을 때 철조망 뒤에 있는 애들한테 쏴야 효과적인데, 그러니까요. 이거 네, 네. 어, 자동 포탑이래요. 이거 아야, 어, 소금 안 됐어.

저쪽이다. 설 석공 일야지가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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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저저 네. 밖에 지원 좀 요청할게요. 불불 불. 불, 불, 불. 얘네 로코 아이네 나 죽었다 아, 아, 연막. 됐는데? 저기 있네. 아 코탑을 저기갈것같어야짝가랐어 깜짝 놀어 깜짝 어 깜짝 놀랐어. 깜짝 놀어어 총알이모자랄건데이알이 모자라이. 에이. 근데 총알만 자라이 촌이 있으면 이 촌이 모자라이. 촌이 모자라이. 촌이 되게, 되게 하겠다. 어, 그 방법도 있죠. 예. 예. 괜찮은데요? 그 방법도. 예. 보호병이 계속 이제 총알만 지원해 주고죠. 예. 왜 이렇게 설할텐데 아, 해에서 어, 아, 맞다. 헬, 그것도 매행가다구나 제도 연막 연막 연 썼었나요? 제막 쓰는 거못 봤어. 아 썼어요, 제, 제, 제 썼어요, 제제 썼어요. 제도 좀 전에. 네. 그러면 저그 인양기 꺼지고 나면 다시 키고 다시 키고 빨아빨아 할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요. 그, 네. 거기서 그냥... 어, 어 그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어. 폭발 탄약으로 또쓰고 예. 어. 그거 특히 다 계속 하다보니 계속 이제 새로운 이제 작전이 이제 떠오른다, 그죠? 네, 아니면 딘딩 어. 그냥 탄약 끝이 있으면 어떨까요? 네? 여기는 연막탄이 그렇게 필요하진는 않잖아요 <laughs> 그래서 거기 끝에서 저희 그 키는 데 옆에 땅 박혀가지고 소지를끊겠 맞는데 폭파용 장애가 소지한채 임무를 시작합니다. 뭐야? 특장 요새. Go, okay, go, okay, okay. 그까 뭐 보고 계세요 지금? 예, 예. 스케 보고 있어요.